자, 그러면 시작을 해봅시다. 자, 이제 각각의 그 능력치를 알려드리자면 행운의 묘약, 희귀한 물건 확률 두 배, 그리고 자원이 두 배의 아이, 아이템을 떨어뜨리고 코인가치 이십오 퍼센트 상승이고요. 적 죽이면 폭발, fireball 발사, 공격 회피 오십 퍼센트, 번개, 연쇄 번개, 그리고 독화살 이렇게 돼 있는데 이제 굉장히 파괴를 일으키게 됩니다. 그러면 가도록 하죠. 갑시다잉. 이제 이거 들고 날뛰면 됩니다. 템 내놔! 템 내놔 이 잡것들아. 템! 아이템! 하나의 지역을 정리하는 방법. 허허, 파괴신이 강림했다. 잠깐만, 야. 농업, 다리, 오케이. 가자. 가자! 가볍게 소리 질러. 네. 예. 거의 다 캐버렸쥬. 아무튼 저기 있는 이제 자원 떨어진 거는 이제 드론이 알아서 모으겠고, 다 터쳐, 다 터쳐. 아무튼 이걸로 보석이 굉장히 많이 나올 겁니다. 홀리 쉣. 아무튼 이것만으로도 이제 골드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나쁘지 않아요, 굉장히. 참고로 지역에 따라서 이제 그 돌의 에이치피가 달라지기 때문에 사막 지역은 굉장히 많이 녹아버릴 거예요, 일반 지역보다. 챙그랑 지역 건설 다리 one two one two 오케이, thank you. 다 깨부숴버려. 오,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어, 기분이가 좋아요, 기분이가 아주 좋소. 백년초 겁나 넘쳐나네. 필요도 없는 거. 자, 음식은 지금 구백칠십구 개고 죽을 일은 없어요. 음식도 충분하고.
화장창. 혼돈 파괴 망가. 죽어라. 됐나? 여기도 거의 끝났구만. 예, 강철은 좀 먹고 아래쪽으로 가서 여기서 어, 광부의 두루마리를 쓴다. 그러면 이제 아무튼 자원들이 겁나 많이 나옵니다. 이걸 다 깨야 돼. 이 광석들 중에서 이제 큰 광석의 경우에는 확률적으로 그 obsidian을 줍니다. 흑요석. 이 흑요석이 굉장히 중요한 자원 중에 하나예요. 주요 건물에는 꼭 들어가는 자원 중 하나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필요해요. 그리고 내 스피커 좀 줄여야겠다. 내 귀에 들리는 거. 내가 말하는 게 들리는 건지 안 들리는 건지 모르겠어. 그리고 광부의 두루마리 하나 더 쓰고 다시 파괴술. 아, 삼 분이나 남았는데 이거 그냥 헛되이 보내야 한다니 정말 아쉽게 됐구만. 화장창 다 부숴라. 죽고 다음 광부의 두루마리. 루비가 몇 개 있지? 사십팔 개. 굉장히 많아졌죠? 아까보다 한 이십이 개 정도 더 늘었습니다. 꽤나 나올 확률이 적은데도 불구하고 다른 것도 골고루 나왔다는 뜻이니까 별로 불만은 없어요. 탱그랑. 그리고 마지막으로 광부의 두루마리 하나. 일단 마지막 두루마리에요 이게. 이게 아무튼 이 게임이 곧 이제 업데이트가 진행되거든요. 다음 업데이트가 이제 nuclear 업데이트라고 방사능 건물들이 추가되는 그런 업데이트가 진행된대서 일단 최대한 빨리 마지막 단계까진 갈 생각입니다. 마지막 드루이드의 두루마리 쓰고 여기다가 마법사의 두루마리를 쓰면 모든 게 아무튼 이런 식으로 그 동물들로 바뀌는데 이 동물들을 전부 죽여주시면 됩니다. 아주 쉽죠? 그러면 아무튼 뭐 음식들이 많아져요. 아래쪽도 조금 정리를 해주고. 공방이 지금 몇 개지? 아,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여기에 어 그게 생겼어요. 제단이 생겼습니다. 드디어 제단섬을 발견한 결과 앞으로는 이제 해골 제단에 들어가지 않고도 여기서 얻을 수 있어요. 음식 갑니다. 여기서 음식을 가야 돼요. 그리고 어 포션. 그리고 하나만 더 쓰자. Termination. 오케이. 어 뭐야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이거? 사우론의 눈입니까 이거?
저것들은 알아서 이쪽으로 넘어가겠고, 코스믹 강철 몇 개지? 일곱 개. 와, 두 개 하나도 안 떴네? 치사한 놈들. 요거 하나 만들고 요거 하나 만들고 이렇게 하면 되겠죠. 공허강철을 만들어가지고 곡괭이보다는 확실히 그 저 캡슐을 먼저 깹시다. 아니야, 그냥 곡괭이를 먼저 만들자. 별 떨어져요. 광. 어딘가에 별이 떨어졌습니다. 여기 있네요. 깡? 아무튼 이 별 파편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최대한 많이 만들어놔야 돼요. 최대한 많이 모아놓고. 그리고 이 별을 직접적으로 떨어뜨릴 수 있는 게 이 별 두루마리. 네, 굉장히 비쌉니다. 쓰면 아무튼 랜덤한 위치에 별이 떨어지는데 저런 식으로 저기에 떨어지면 그 건물이 파괴돼요. 씨발. 아니 쉣. 미친놈아. 헐. 어, 얼, 얼탱이가 없네? 이걸 부숴버리네? 아 진짜. 뭐가 뭐, 뭐 들어있었지? 이거였나? 이거겠지? 어쨌든 다시 제가 이거는 그 알고 있기 때문에 복구를 했습니다. 이 별이 랜덤한 위치이기 때문에 건물이 있는 곳에 떨어지면 저런 식으로 박살이 나거든요. 아, 아 진짜 저걸 파괴해버리네. 아무튼 경제 들어가가지고 네, 극복의 수정 다시 만들고 공허강철 다시 만들어줍니다. 뭐지? 뭔가 쾅 소리가 났는데? 그리고 벽돌은 굉장히 만들어질 수 있으니까 뭐 상관이 없고 절반 선택해서 그 물고기 좀 구워주고요. 그리고 이걸 팔아야 하는데 지금 팔기에는 좀 뭐해요. 이제 좀 그 아래쪽에 사당에 가가지고 사당으로 팔아야 돼. 자, 여기 있는 거 음식을 좀 넣어주고, 과일꼬치, 빵, 이거 피자. 네, 지금 없기 때문에 당분간은 이거 못합니다. 지금 만 칠천이 있는데 지금부터 약간 사당 노가다를 할 거예요. 사당에서 일단 식민지 그리고 아이템 판매 시 얻는 돈 두 배, 이거 두 개를 얻어야 합니다. 이 노가다는 꽤 쓸만해요. 근데 나 마법 좀 가서 극복의 수정 말고 사당. 사당에서 식민지 개척자. 오케이, 나왔어요. 이제 그리고 아이템 두 배를 사야 하는데 아이템 두 배가 아니라 그 판매 값어치 두 배. 건설, 마법, 사당. 음, 식민지 개척자 아니야. 손재주로 가자. 공속 두 배.
이거 설치하면 그리고 파괴하고 설치할수록 이게 비싸지긴 한데, 오케이. 예, 됐습니다. 이거 팔고, 이거 팔고, 이거 팔고, 이거까지 팔아줘요. 그럼 돈이 아주, 어, 사만 오천이 됩니다. 근데 문제는 어차피 이거 사만 오천에도 이거 나중에 위협 가면 이게 있거든요. 이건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나중에 해볼게요. 이거 얼마냐 이거? 일, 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십억, 백억, 천억, 조, 일조 코인. 의기한우. 양으로 따지면 이제 일 비? 일 비가 한 십억이지. 일 비가 십억이면 한 일 티 정도 되겠다. 돈으로 따지자면. 저기는 백만 티, 백만 케이입니다. 아무튼 그 정도를 얻어야 한다. 조졌다. 오케이. 백만 티가, 백만 케이가 뭐야? 십만 케이지. 아, 십만 케이래. 일억 케이? 일억 케이가 맞나? 아무튼 맞을 거야. 일억 케이. 일억 케이가 천억이잖아. 일만 케이구나. 오케이. 개소리야, 잠깐만. 아, 뭐, 뭔 소리야, 잠깐만. 아, 십억 케이. 오케이, 십억 케이 맞네요. 자꾸 조금 요즘 뇌가 루스해졌어. 일단 악마검 만들 필요 없습니다. 악마다방이 담긴 병. 아, 곡괭이부터 만들기로 했으니까 악마다방 빠르게 다섯 마리 잡아가지고 갑시다. 악마다방은 이제 여기 근처에 있죠. 어쨌든 여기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마지막 다섯 마리. 오케이, 됐어요. 일단 영 번이 지금 이거구나. 이거 일단은 툴바에서 제거할게요. 영 번에 음식이 없으면 안 됩니다, 이거. 아, 그러면 일단 불관련 그거를 안 해야 하는데. 빠꼴이 나옵니다. 아무튼 빠꼴 좋고요. 이제 이것까지 하면 저 퀘스트를 완료하면, 이 아래 퀘스트를 완료하면 이제 빠꼴을 무한정 생산을 할 수는 있는데, 솔직히 그거를 메리트로 잡기는 좀 어렵지. 어, 공허강철 두 개 남았네요. 어, 거의 다 됐네요, 이거. 두 배? 에이, 안 될 줄 알았다. 일단 너 거기 가만히 있어봐. 음, 사우론의 눈이 약간 더 그 병신사 나오니까 네가 거기 있고.
지금 잠시만. 아, 침몰한 앵크가 여섯 개밖에 없네요. 저기 열 개가 있어야 여기서 나중에 그걸 만들 수 있습니다. 폭풍 지팡이를 만들 수 있어요. 별파편도 열 개나 드는 굉장히 좋은 지팡이 중 하나지. 폭풍 지팡이의 경우는 그냥 지팡이가 이제 그냥 일직선으로 하나만 나가는데 폭풍 지팡이 이제 세 개가 나갑니다. 폭풍 폭풍 시공의 폭풍. 살만한 거 있나? 염료, 조리는 물고기 없다. 딱히 살만한 건 없네. 아, 벽돌은 됐고, 은행각, 척, 처적척, 은행각, 경제, 어, 은행 충분히 만들 수 있죠. 뜨뜨르. 그냥 이렇게 쌓겠습니다. 괴금이 부족하네. 금, 금 만들자, 금. 은행도 아마 사이로 들어갈 수 있지? 들어갈 수 있네. 금, 금. 대충 첫 번째 거 가지고 괴금 절반 선택으로 천 개 정도 만들고, 괴철 절반 선택으로 천삼백 개 정도 만들고, 여기 강철을 절반 정도 해가지고, 어, 강철은 지금 만들 필요가 없겠다. 그리고 이제 고강철을 좀 만들어 줄게요. 그리고 너 이제 그만 만들어, 그거. 너도 그만 만들고. 고강철을 이제 각 이거당 두 개씩. 이거 하나 정도 하는 것 같은데 저건 그냥 넘어가고. 고강, 고강, 오케이. 이러면 일단 대충 됐지? 건설해가지고 용광로 두 개를 였다가 따, 따. 음, 조금 더 할까? 따, 따, 따. 오케이. Thank you. 용광로는 은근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 왜냐면 이제 효율이 세지니까. 고강. 아, 당분간 고강철 걱정은 없겠구만. 최강 신발. 어, 가죽이 많이 들고 일단 가죽 하나 만들게요. 둘 다 가죽이 육십 개씩 드네? 절반 선택, 절 최대 선택, 그 다음에 요렇게 해주면 된다. 뜬 저거는 또 만들 때까지 약간 기다리고, 저기에 저거 하나 써줄게요. 건축가루 두루마리.
건축가 두루마리의 경우에는 이제 여기에 쓰면 지역에 있는 모든 아이, 그, 이거의 에, 속도를 두 배로 늘려줍니다. 아주 좋아요. 공허곡괭이 만들 수 있습니다. 만들죠, 그냥 바로. 공허강철 하나 만들게요. 왜냐하면 여기에 한 칸이 비었으니까 허전하니까요. 자, 좀 기다려볼까 이제. 자, 공허 장비 이세계인 이라는 도전 과제를 획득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상인 나왔네요. 상인 보러 갑시다. 이제 아이템 캘 때 폭발합니다. 아주 좋아요. 뭐 파냐? 별파편 삽니다. 가끔씩 얘가 이제 별파편이나 아니면 공허 강철을 파는데 그때는 진짜 사야 돼요, 전부. 살 수밖에 없어. 근데 걔는 별파편은 진짜 귀하니까. 일단은 공허 강철 만들어 봅시다. 공허 강철 몇 개 정도 계속 만들면 되겠지? 물론 이거 정량에 맞춰야 돼요. 한 개 정도는 남겨둬야 돼. 아니면 그 금고에 뭐가 들었는지 까먹을 수 있게 됩니다. 자, 이거 됐고, 너도 일단 공허 강철 좀 만들어 놓으면 좋겠지. 이거 루비 지금 부족해졌죠? 됐어, 이 정도면. 비어있는 곳은 없다. 나중에 플라스틱, 기름 이런 식으로 놔야겠지? 이것도 유물 쪽으로 놔둬야겠고. 사람은 역시 분류가 중요한 거야. 지금 공허 강철이 몇 개가 있지? 남은 게? 사십 개. 나쁘지 않다. 전자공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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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자공학. 참고로 이 건물들을 이제 몬스터가 공격을 하잖아요. 근데 몬스터가 이 공장을 공격하면 지 이빨이 나가. 강냉이가 나가요. 그래서 공격을 못합니다. 지 뼈나 아니면 강냉이가 나가기 때문에, 예, 저거 이런 것들은 이제 돌로 이루어져 있지만 저건 완전 진짜 강철이니까, 고급 강철이니까 아주 애들이 맥을 못 쳐요. 자, 이거 폭발시켜주고 푸르릉. 그리고 뭐 됐지? 아, 이거 강화 정도가 나오네 여기. 지금 크리스탈 검, 이게 지금 공허곡괭이는 마지막이네요. 이게 다음이 우주곡괭이네. 와, 별파편? 미쳤다. 저건 해야 돼. 아, 근데 그러면 공허강철이 지금 이십 개 필요하네? 와.
이게 두 개 있어야 우주강철이 하나 만들어져요. 그리고 전설의 보석 두 개가 더 있어야 하고, 문제는 전설의 보석은 예, 보스를 잡아야 나오는데 그 보스는 도장 보스여야 하고, 광부두루마리, 얼어붙은 오징어 사고요. 어쩔 수 없이 저거 노가다를 하겠습니다. 이거 시장 노가다 갑시다. 시장 노가다. 호이? 해골도장 나왔어요. 음, 피자를 바쳐야겠지. 일단은 조금 있다가 해골도장 한번 도전을 해봅시다. 어차피 한번 끊을 때가 돼가지고. 요리, 피자 완료. 일단은 지금 십 번에 영 번에 이게 저장되어 있지. 아, 문제는 내가 지금 에이치피가 약간 많이 적은데. 아, 이런 쌍바가지야. 어, 뭐야. 아, 잘못 썼는데? 광. 아무튼 폭발 아주 좋고요. 야, 폭발 진짜 좋다. 주변 거가 같이 캐죠. 광. 꽝. 일단 아레나는 어, 시간 됐다.